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나라신입니다. 오늘은 계묘년 토끼의 토끼띠를 한번 보고 싶어요. 네, 토끼띠 여러분, 계묘년 토끼띠 상반기 운세를 좀 보려고 하니 보실 때 참고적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25 기묘생. 자, 기묘생 토끼띠들은 참 예뻐요. 예쁜데 뭐냐면 성질이 좀 급해. 급한 데다 고지식해. 내가 아니면 아닌 거야. 외골 쪽이라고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자, 우리 기묘생 토끼띠 여러분 25 됐죠? 자, 인자 시작에 인자 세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군대 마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면 군대를 마치고, 학업에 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 길을 전문적인 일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공무원을 한다든지 기술밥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외국에 비행기 그 조종 이런 부분들, 경찰, 검찰 이런 부분들 참 좋아요. 공부해서 나라밥 먹는 거 좋아요. 머리 집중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자, 기묘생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자, 혹시 금전을 갖고 뭔가 해야 되겠다 싶으면 땅이나 집이나 묻으세요. 투자를. 응? 그거는 투자를 그렇게 하고 전문적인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할 때는 사업한다 생각하고, 사업할 때는 자, 사업을 하는 생각을 했을 때는 심사숙고해야 되고 세상 공부를 좀 해야 된다. 기묘생 여러분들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운년이 토끼가 토끼가 만났으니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좋죠? 상반기 해운년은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직장에 다닌 사람들은 내가 이 직장을 어떻게 가서 어떻게까지 갈 것인가 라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내가 할 수 있는 시대가 돌아왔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운세가 좋다는 얘기죠. 자, 운세가 나쁘지 않고 좋으니 기묘생 여러분들은 내가 하고 싶은 거 젊잖아. 얼마나 좋아. 활기차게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 것을 만들어가게 딱 좋다고 합니다. 자, 우리 37살 정묘생들 참 살기 힘든 사람들 많죠. 정묘생 여러분들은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진짜 거기에 매달려서 하는 사람들은 집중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공부가 아니고 다른 부분을 보는 사람들이, 책은 글자는 종이는 하얗고 글은 시큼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책 보면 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막 부모는 자손들을 다 해줘야 돼서 37이 되더라까지 공부 아니라 다 기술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것도 또 공부해갖고 박사학위를 하고 아니면 검사 판사를 하고 법적인 일을 이런 부분들을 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거 남달리 더 고생을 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근데 그때가 지금 37 정묘생 여러분들이 운세가 대운이 들어왔어요. 대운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써야 되냐? 토끼가 토끼를 만나서 대운이 들어왔으면 진짜 역할을 잘해야 되거든요.
운을 받을 수 있으면 운을 받아서 내가 하는 일에 진짜 거침없이 어떤 문제점 없이 그냥 이렇게 고속도로를 내듯이 쭉쭉빵빵을 가듯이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운세가 있으면 또 조심할 게 있어. 운세가 있다고 좋은 것을 주면 한 번에 다 주질 않아요. 좋은 것과 낮은 것을 같이 주는데 낮은 것이 먼저 들어옵니다. 그걸 치지 못하면 좋은 것이 치이게 돼서 좋은 것이 나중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이 운을 내가 좋다고 뭔가 할라 하고 싶어서 좋다고 이거 보면 막 부를 이루고 막 명예를 이루고 막 금방 어떻게 될 것 같아 하는 것은 꼭 생각하세요. 진짜 심사숙고해야 돼. 가장 좋은 해운년이 돼서도 또 그게 또 극이 될 수가 있어. 사람은 절대 좋은 것만 안 줘. 절대 안 줘요. 자연에서도 골고루 주잖아. 비도 주고 눈도 주고 바람도 주고 빛도 주고 어둠도 주고 소나기도 줘요. 회오리도 줘. 그렇잖아요. 그와 똑같아 인생이. 그래서 정무생 여러분들이 참 좋은 때가 돌아왔으니 운을 받을 수 있으면 운을 받아서 내 운 역할을 하고 전문적인 일을 하십시오 하고 운은 좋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49 을묘생. 말하지만 을묘생들은 역시나 약한 나무 같은 거예요. 근데 토끼띠들이 성질이 급하다고 그랬어. 자, 깐닥 깐닥 내 노력으로 꾸준히 하는 일에는 틈이 없지만 급한 마음에 된다 싶어서 급한 마음에 휘둑 뛰게 되면 쓰러지게 돼 있어요. 허물어져. 내려가는 건 순식간이거든요. 특히 아홉수는 40에 아홉수는 50을 가기 전에 좋지가 않아요. 근데 상반기 때는 그나마 내가 여덟을 놓고 아홉수에서 이제 일어나려고 빛이 보려고 요만큼 보려고 하는데 순조로운데 내가 그 순조로움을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어긋나는 수준이 있어요. 3, 4월도 좋고 5, 6월도 좋고 7월, 7, 8월도 좋지만 내가 그 7, 8, 5, 3, 4월, 5, 6월, 7, 8월을 어떻게 내 것으로 돌리느냐 중요하다고. 그래서 전문적인 일을 하되 욕심 부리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상반기 좋아도 상반기 후들로 어떻게 가느냐 해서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다시 심사숙고해서 전문적인 일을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내년을 놓고 바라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수전에는 턱걸이라는 게 있어갖고, 아홉 수전에는 턱걸이라는 게 있어갖고 갑자기 일어나서 사고 없는 사고도 있을 수가 있어요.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 같은 건 아니겠지만 그러나 조심은 해야 된다라고 해요. 자, 아홉 수전에는 상반기가 좋다 하더라도 조심은 해야 되고 낮으면 더 안 좋다고 하면 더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아홉 수준의 상반기는 그래도 좀 마음이라도 여유로워지고 편해지고 숨이라도 쉴 수 있으니 그래도 좋은 해운년이다. 그러나 조심해라 라고 합니다. 특히 사고, 관재, 사고. 사고, 관재, 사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관청일이 생길 수 있고, 관청일이 있으면 쉽게 쉽게 해서 그냥 욕심 부리지 않고 어느 선에서 맞춰서 빨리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요. 61세 계묘생. 계묘생은 그래도 웃음 나오네요. 어거지 웃음. 계묘생 61세는 인자 뭐 장사하는 사람이 됐든 사업하는 사람이 됐든 또 전문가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됐든 어떤 직장이라도 진급이라도 될 수 있는, 늦은 진급이라도 진급이라도 될 수 있는 이런 캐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는 좋다라고 합니다. 자, 없는 진짜 늦은 진급이라도 할 수 있다. 또 아프던 몸이라도 나설 수가 있다. 안 되는 장사라도 될 수가 있고, 안 되는 어떤 전문적인 일이라도 그게 숨통이 트이고 풀려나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다라고 해요. 이제부터 이제 좀 편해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60세 넘어서 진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좀 이제 편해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지금 일하던 사람들이 아직 일 안 나요. 손 놓지 않아요. 예, 손 놓지 않고 꾸준히 할 겁니다. 굉장히 노력할 거예요. 몇 년 동안에는. 그러니까 그냥 그 좋은 운세에 다듬으세요. 내 걸로 만드세요. 그리고 편해졌으면 좋겠어요. 이 해운년, 좋은 해운년부터. 61세 상반기 계묘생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고요. 넘어가니라고. 이제 해운년이 좋아지는 해운년이고, 지금 보면 상반기가 계묘생 상반기가 계모가 계모를 만나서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음 부리지 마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자, 토끼띠 여러분, 누구나 다 똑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그것 또한 또 덕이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잘 되기를 바라고 좋아지기를 바라고 드리는 말씀이니 참고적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